안녕하세요, 김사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책 한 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켄 피셔가 쓴 슈퍼스톡스라는 책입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필립 피셔의 아들이자 천억 달러의 자산을 운용하는 피셔 인베스트먼트의 씨이오 켄 피셔의 책으로 천구백팔십사 년 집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절판돼서 웃돈을 붙여서 거래되던 책인데요. 이번에 재출간되면서 서평 이벤트로 증정받아서 읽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부제는 삼 년에 열 배 상승하는 대박 주식을 찾아라 인데, 말 그대로 짧은 시간에 엄청난 수익을 올려주는 종목을 슈퍼스톡이라고 하며 그런 종목을 찾는 방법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시가총액과 매출액의 비율인 피에스알이라는 개념을 소개한 책으로 유명하고요. 피에스알의 개념은 시가총액을 매출액으로 나눈 값으로 피에스알의 장점은 주당 순이익에 비해 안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은 일 년 사이에도 몇 배가 바뀌지만 매출액은 비교적 변화율이 낮지요. 고정비의 개념을 이해한다면 매출이 조금만 늘어나도 순이익은 몇 배의 변화가 생길 수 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인데요. 이런 매출액을 기준으로 현재 가격을 평가한다면 저평가의 시점을 잡기 쉽다는 뜻입니다. 특히 성장 잠재력이 충분하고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는 좋은 회사를 슈퍼컴퍼니라고 하는데, 이런 회사가 일시적인 악재로 휘청이는 순간 슈퍼스톡이 되며 어, 이런 악재에서 회복할 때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으며 고평가의 순간이 다시 온다는 겁니다. 저자는 피에스알이 영 점 칠 이하로 떨어질 때를 저평가의 순간이라고 하고 피에스알이 삼 이상일 때를 고평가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피에스알이 낮을 때 샀다가 악재에서 회복하면서 피에스알이 높아질 때 매도하면서 몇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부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피알알, Price Research Ratio, 시가총액을 십이 월간의 연구개발비로 나눈 비율을 제시하는데요. 연구개발비가 많다는 건 나중에 매출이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만 연구개발비 비율이 무조건 높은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연구개발비에 비해 시가총액이 낮다는 것은 시장에서 그들의 연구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지 않는다는 뜻이며, 이는 그 회사의 경영진이 능력이 부족하거나 마케팅 능력이 낮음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저자는 피알알이 오에서 십 정도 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PSR, 피알알의 제-, 개념을 제시하지만 정량적인 퀀트 분석과는 전혀 다른 투자법인데요. 저자의 투자 방식은 기본적 사업 내용을 이해하고 일방적 경쟁 우위를 갖는 슈퍼컴퍼니를 찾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저자는 잠재 이익률을 다음과 같은 수치로 제시를 했는데, 여기서 영 점 일삼은 경험적으로 얻어진 수치입니다.
어떤 회사가 고성장의 가능성이 있는 산업에서 충분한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을 때 잠재이익률이 높다고 평가를 하는데, 이렇게 높은 잠재이익률을 가진 회사가 일시적인 악재로 저평가를 받을 때 그것을 피에스알로 판단해서 매수하는 투자법입니다. 또한 기업의 규모가 커질수록 피에스알이 낮다고 반복해서 강조하는데, 규모가 큰 회사일수록 성장성이 낮음을 인지하고 value trap에 빠지는 것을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이 책에 대한 총평입니다. 이 책은 정성적인 분석과 정량적인 분석을 혼합하는 투자 방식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이 얼마나 효과적일지는 검증이 필요하며, 어, 이 책이 쓰여질 당시에 공산품을 팔던 회사들과 현재의 정보통신, 바이오 회사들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현재에도 얼마나 적용이 가능할지는 검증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이 책에서는 여러 투자 사례들을 들며 설명하는데, 그 사례들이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미국 회사들이어서 공감하기가 어렵다는 점이 단점이었습니다. 꼭 읽어야 하는 역작이라거나 이 책 하나로 모든 것을 설명하는 책은 아니지만, 우리가 간과하기 쉬웠던 매출에 대해 생각해보고 피에스알이라는 새로운 수치에 대해 알게 해주는 책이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즐겁게 삽시다.